난 아빠가 왜 이혼당했는지 알아.
뭔데?
못생겼잖아.
난 당신을 용서할 마음이 있어.
순수한 것 같아요. 귀여워요.
남녀 사이에 친구는 개뿔. 돈 좋아서 아빠 버린 년이라는 소리 많이 듣거든요.
이분은 새로 이사 오실 분?
정부에서 소프트웨어 코딩 교육을 의무화하기로 했거든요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어, 어, 잠시만요.
아니요, 뭐 안 주셔도 됩니다.
저희는 제오 금융권 사채기업이죠. 아버님께서도 잘 알고 계실 텐데요.
난 아빠가 왜 이혼당했는지 알아.
뭔데?
못생겼잖아.
네가 왜 진주를 데려다 줘?
삼십팔 평짜리 아파트로 이사가게 될 거야. 난 당신을 용서할 마음이 있어. 주차비가 오백 원이 더 청구가 될 텐데요. 꼭 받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.
저기요.
순수한 것 같아요. 귀여워요.
아빠의 를 빗대서 피노키오 코처럼 커지기라도 하면 거짓말쯤은 참아줄 텐데. 아줌마도 해보면 실망할지도 모르죠.
심장이 막 뛰어요.
원래 뛰는 겁니다. 살아있다는 거죠.
정말 이런 건 처음이에요.